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태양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양평 물 맑은 시장, 즉 전통시장 이름인데 물 맑은 전통시장 양평 전통시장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양평시장은 정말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정말 대충 본다 하더라도 2시간 정도 이상 걸립니다. 대충 보더라도 2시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특이하고 반갑고 즐거운 에너지가 뿜뿜하는 그러한 것들을 위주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뿜뿜 넘치는 양평 물 맑은 전통시장 함께 가보실까요? 양평 전통시장 출발! 출발!
어느 거? 그걸로 드려요?
네, 파지슈. 아.
파디슈.
그러면 저기 전라도 뭐 파지 땅 깨? 이렇게 되나?
<laughs> 저것도 살까요?
요거 3개 주세요.
예, 설탕 묻혀요. 예. 3개 2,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응. 진짜 싸다. 응.
싸네요. 저희 여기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이거 나올 거예요.
이렇게 맛있는 빵을 샀고요. 저희는 계속해서 양평시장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충 봐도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오늘은 정말 그래도 반가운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계속 달려가 보실까요? 출발! 출발!
예, 맛있어요.
와, 오징어 더 맛있겠다. 이렇게 맛있는 젓갈도 있고요. 예, 떡도 있고요. 그리고 맛있는 홍어 무침, 그리고 닭강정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50배속 빠르게 감기입니다. 양평 물 맑은 전통시장은 정말 즐거움이 넘치는 에너지가 좋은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양평 전통시장에도 굉장히 반가운 부스가 보이더라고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요, 산양삼, 상삼, 청년연합회 잘 아시죠? 예, 바로 이것인데요. 여기는 양평농협 앞에 있습니다. 저희는 새로운 곳을 알았는데요. 이렇게 촬영을 허락하는 곳은 믿을 만한 곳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네요. 시장에서 산양삼, 장뇌삼, 그리고 산삼을 구매할 때 촬영을 해도 되는지 물어보면 어느 정도 피해를 보지 않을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꼭 이러한 방법으로 산양삼, 장뇌삼, 산삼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희는 부득이하게 어쩌다 보니 우리는 청년연합회와 자매결연 아닌 자매결연을 맺게 되었네요. 그래서 앞으로 장날마다 아니면 축제장마다 이렇게 만나면 계속 청년연합회 산삼과 관련돼서 장뇌삼 그리고 산양삼 관련돼서 촬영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평 전통시장에는요, 양평 농협 앞에 여기 보이는 대로 이렇게 부스가 있으니까요. 양평시장에 오시는 분들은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 촬영하는 저희들에게 산양삼 차를 주셨네요.
아우, 향이 너무 좋아요.
아, 향이 너무 좋죠.
응.
이 차로는 위 약하시고 장이 약하신 분들한테는 좋아요.
응. 네.
이거 날고로 드시면 몸에서 흡수를 안 해.
아,
사고로 다 배출해버려요. 이렇게 차로 드시면 다 흡수가 영양분을 다 받고
아, 응. 아,
어우,
몸에서
아.
오늘은 유난히 맛있는데?
차로 마실 때 그럼 이거를 그냥 이 날거를 차에다가, 응.
네, 차에다 끓이는 이게 그 세준 진짜 말고 그냥 약탕기나 이런 거 있죠.
응. 아, 응.
그런 데다가 85도가 넘어가면 안 돼. 중간 가스불에다 끓이면은 중간 불로 끓이시면 돼요.
아, 그래요.
은은하게.
아, 은은하게.
아니, 오늘은 유난히 맛있다.
쇠 그릇은 안 되고, 요 약탕기나 뭐 이런 데다가.
그래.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니, 우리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틀 달인 거예요.
아, 어쩐지.
아, 이틀 다리가.
<laughs> 이렇게 귀한 차도 제공해 주시고 좋은 인터뷰도 해주신 양평지부 관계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양평농협 앞에 있는 청년연합회 부스입니다. 핸드폰 번호를 자막에다 깔아 드릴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하셔서 즐거운 그리고 행복한, 더 나아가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해 나가시도록 권해드립니다. 핸드폰 번호가 자막으로 깔리니까요. 꼭 업무 시간에만 연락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인연에 더욱더 열심히 하는 여행작가 대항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수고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또, 뻥튀기 하나 찍을게요.
네, 매출만,
나오는 한번 더 찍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내년도 이거 어떤 분은 못 찍더라고, 나오는 거.
네?
나오는 걸 못 찍어, 어느 분들은.
그래요? 그래요?
왜요?
뭐
네, 몰라, 아이고.
아이고.
이게 튀어나오는 걸 어느 분은 못 찍고, 어느 분은 찍고 그래.
찍고,
이 진짜 이게 맛있는 게, 저 비둘기가 와.
네.
맛있는 비둘기가 오거든.
아.
여기 커반 앞에 오시면 됩니다. 커반, 커피에 하나 앞에.
그게 얼마 친 거예요?
예?
그 얼마 친 거야?
아, 이게 3,000원이에요.
그게 3,000원?
싸다.
싸네.
한참 기다리잖아.
한참 기다려야지.
이렇게 뻥튀기 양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튀겨지는 양이. 그러다 보니까 계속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되는데 저희는 결국 구매를 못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예약이 밀려 있었고요. 저희까지 차례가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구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쩌다 보니 또 다른 자매결연을 맺는 아주 맛있는 곳을 방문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기죠. 바로 솜솜이네 미정이네 떡갈비 부스에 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여기도 시장 안에 있는 양평 농협 바로 앞에 있으니까요. 오셔서 구매하시고 즐겁게 즐겁게 쇼핑을 할 수 있겠습니다. 솜솜상의 미정이네 떡갈비는요, 횡성, 양평, 충주, 그리고 장호원이라는 곳에 부스를 가지고 있고요. 양평은 양평 농협 앞에 있습니다. 여기 박스 자막이 보이시죠? 예, 횡성장, 양평장, 그리고 충주장, 그리고 장호원장 표시를 해놓을 테니까요. 여기 만나시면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거 너무 맛있다 그랬잖아요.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또 구매를 합니다. 지금은 빨리 감기 50배속입니다. 그리고 솜솜상의 미정이네 떡갈비는 다른 곳과는 다르게 가마솥을 보고 찾아가시면 됩니다. 가마솥 꼭 보시면 됩니다. 솜솜상의 미정이네도 저희가 장날마다 보이면 촬영을 하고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을 위해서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출발! 출발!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이제 양평에서 아주 유명한 연예인 한 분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양평에서는 연예인으로 통하시는데요. 함께 보시죠. 양평 전통시장에서는 아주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아니 좋아요. 오늘 자 세일 좋아, 고기 좋아.
아, 돼지발인가 이거?
소발.
정말 알지? 우정 맞죠? 우정 맞지?
꼬리, 속꼬리.
속꼬리, 아.
좋아요.
속꼬리가 이렇게 크구나.
그렇지. 응.
저 속꼬리 처음 봐요.
<laughs> 처음 봐요.
와, 꼬리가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 예.
하나 더 까먹어. 싸, 여기 싸.
싸네, 진짜. 싼 거 같아.
싼 것 같으네. 아니, 2만원.
15만원. 족발 2만원씩.
족발 2만원.
2만원씩. 도가니 4개 남았어, 저 떠리. 맞다, 과먹어. 저런 걸 가줘야지. 자, 축산물 도매센터, 도가니, 세일.
보시는 것처럼 정말 좋은 정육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고요. 가격도 매우 합리적이어서 너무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양평시장의 연예인을 보시겠습니다. 양평시장의 연예인이라고요? 함께 보시죠. 출발! 출발!
전국군 내뭐 우리가.
아,
자, 세일.
패션은 너무 예쁘게
너무 아무나 소화를 못 시킨 거예요. 뭐 농가 축산물 많이 소화가 되는 거예요.
야, 우리 여기 사장님, 와.
예, 그렇죠. 축산물 직거래 도매센터.
예.
아, 좋아요.
어, 어, 예.
5일장. 그렇지. 양평에 오면 이렇게 축산물 도매센터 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 아가씨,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반짝반짝 아가씨.
반짝반짝. 반짝이.
예, 예.
그렇죠. 여기까지. 좋아요.
예, 고맙습니다. 예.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유튜브에 갔어요.
아.
자, 축산물 직거래 도매센터. 할머니 하나 사다 주라 그래, 엄마한테. 엄마한테 할머니 하나 사다 주라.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이것은 저희가 평일날 한 번 더 와서 촬영할 거니까요. 그때도 예쁘게 시청해 주시고요. 정말 양평 전통시장에 연예인 잘 만나고 또 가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계속해서 양평시장을 빨리 감기 50배속으로 돌리는데요. 정말 양평시장은 볼 것이 참 많다, 이런 느낌도 있고요. 가성비도 좋다, 이런 느낌과 그리고 즐거운 볼거리가 함께 공존한다, 이러한 느낌이 드는 아주 좋은 그러한 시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황색이젓.
황색이죠? 아, 아,
아, 전라도에서 이거 황색이젓으로 김장을 하는.
황색이 여기도 많이 넣어요. 여기
어,
아, 이거 많이 넣어요?
사람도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새우젓
아,
황색이죠?
싹.
새우젓.
아, 우리 여사님이 잘 아시네.
네.
대하도 저수산 거네?
어이, 맛있어.
처음 봤다.
처음 보죠.
네. 대하로도 저수.
대하로 젖 닦는 사람 나밖에 없어.
아, 그래요? 어.
아, 그래요? 직접 담그신 거예요?
예.
예, 양평에 오셔서 이거 사세요.
아, 와.
이게, 야, 나 처음 봐, 솔직히, 인간적으로.
그리고 이게 저기를 하면 맛있어요.
아,
대하로 김치를 하면 다지든가 갈든가.
그럼 이거를 다져가지고? 아,
여기 육젓.
육전.
육젓.
사장님이 친절하게 이것저것 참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아, 멸치진젓은 어떤 거예요? 멸치 없어요?
진젓은 여기 있어요.
아,
이게 멸치가 아니고 갈치, 황색이, 멸치, 밴댕이, 청어 이렇게 해가지고 요 통에다가 담아요.
아, 어,
그래가지고 이 원액을 뜬 거라 안 끓여도 되고
아,
음, 음,
맛있고 편하고.
그럼 이거는
어. 이렇게 해서 양평시장에서 즐거운 쇼핑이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그런데 우리 여왕님은 아직도 구매할 게 있다고 하네요. 함께 보시죠. 장사사. 우리 사장님 돈 많이 버셨네. 와, 돈 너무 많이 벌었어. 야.
돈 세고 계셔요?
제발, 예. 고등어, 아귀, 아귀,
아기 엄청나게 크네요. 오징어.
오징어, 낙지, 이면수어, 와. 색깔 다르네, 얘는 이면수어가? 갈치, 굴,
생새우는 다 팔렸나 봐요. 생새우 다 팔렸나 봐요.
이곳 사장님과는 굉장히 오래된 단골입니다. 그래서 가족처럼 지내다 보니까 편하게 저희가 필요한 것들을 주문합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등어 무조림에 먹게.
저걸 하나 남은
봐봐. 이거 저거 하나 남은 저건 얼마예요?
6,000원 두 개 고등 한 마리.
아, 그럼 요거 하나 주세요. <laughs>
어떻게?
이거.
이게 6,000원인데 이것까지 6,000원.
응. 아, 예.
반 잘라드릴까?
응.
네네.
오늘 산 고등어, 이 고등어 가지고 여왕님이 맛있는 고등어 무절임을 해줬습니다. 정말 잘 먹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정말 양평시장에는요 많은 볼거리가 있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양평에 오시면 이 사장님 보면 돼요. 여기 많이 파시는데 이 사장님 보면 돼요. 예, 예. 또 갈게요.
예, 들어가세요.
네, 예.
네, 수고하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이제 양평시장의 맑은 물 양평 전통시장의 총평을 말씀을 드리면 정말 크다, 넓다, 그리고 볼거리가 많다, 이런 것이 저의 총평이고요. 더 나아가서는요, 먹거리가 저렴하고 먹거리가 참 많다, 이건 역시 또한 총평이 되겠습니다. 정말 시간 내서 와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저의 마지막 총평이 되겠습니다. 여행작가 대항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끊임없는 지도 편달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다가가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